이 환자분들은 삭제량이 좀 많으니까 발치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환자분들 젊으시고 하니까 잘 발치하실 것 같습니다. 이 환자분은 살짝 기울어져 있는 사랑니인데 잇몸을 열고 치아 확보를 한 다음에 사선으로 치관, 치아를 좀 삭제해서 뽑으면 금방 나올 것 같아요. 이 환자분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프진 않을까요?
그렇게 아프지 않고 적절하게 발치하고 봉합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환자분 제가 볼게요. 이건 굉장히 가장 난이도 상인데요. 이건 씨티를 통해서 신경관이 주행하고 있는 걸 방해하고 있는지 또 그걸 좀 확인하고, 아, 이거는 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좀 발치하고 많이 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할 때도 많이 아프겠죠?
마취가 되면 아프지 않은데 마취 풀리면 굉장히 아파하고 뼈 삭제 양이 많으면 또 많이 붓고 뼈가 아프니까 고생 좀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치과에서 파노라마 사진 찍는데 치아가 이렇게 많이 심하게 누워있다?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이런 경우에 안 뽑아도 되지 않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안 뽑아야 되는 케이스가 절반이면 여기에 염증이 낭종처럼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추적 관찰을 하는 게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사랑니를 뽑고 너무 아프신 분들, 나 지금 어제 뽑았어, 오늘 아침에 뽑았어 했는데 너무 아파서 이 영상을 보셨다면 어떻게 할까요? 병원에서 지혈을 하고 거즈를 물었어요. 약을 받았어요. 약을 먹었는데 너무 아파요. 약에는 항생제, 진통제가 있는데 꼭 제때 정량을 드셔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필요한 경우에는 진통제, 내가 맞는 진통제를 추가로 한두 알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처방약을 잘 드시고 붓기 감소를 위해서 아이스팩을 꼭 하시는데요. 아이스팩을 계속 하시는 게 아니라 오 분, 십 분 하고 잠깐 쉬었다가 오 분, 십 분 이렇게 해서 적절하게 아이스팩을 해서 붓기가 증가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음료를 드신다면 뜨거운 음료 안 됩니다. 가급적 차가운 음료, 얼음 음료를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능한 한 혈관 확장을 좀 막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혈 잘 되는지 확인하고 금연해야 되고 금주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또 찜질, 냉찜질이죠. 온찜질 안 되고요. 피가 고인다면 굳이 침을 뱉을 필요는 없습니다. 좀 삼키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지혈이 너무 안 된다? 저는 이런 경우에는 지혈이 안 될 것 같으면 환자분들 바로 보내지 않고 의자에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앉혀서 지혈 체크를 하고 돌려보냅니다. 이것이 상당히 안전해요. 잘 못 무시거든요. 그래서 의료진들이 거즈를 잘 무는지 확인도 해드리고 이십, 삼십 분 앉아서 계신다면 대부분 지혈은 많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주일 정도는 스물스물 우징이라고 피가 스물스물 나올 수가 있습니다. 혈병이 차 있는데 그것이 식사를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자극이 돼서 이것이 살짝살짝 혈병이 떨어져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는 그런 예상이 됩니다. 단계별로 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일주일 단계입니다. 혈병이 차고 지혈이 잘 되는지 유지되는 관계고요. 두 번째 단계는 이 주에서 삼 주 뒤에 우리는 봉합사를 풀어요. 상처가 난 잇몸이 아무는 순간이 이 주에서 삼 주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전체적인 잇몸이 예쁘게 덮이는 순간은 연조직은 사 주에서 육 주 정도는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한 달 반이죠. 한 달 반 기다렸는데 뼈가 차나요? 절대 차지 않습니다. 뼈는 몇 개월 정도 더 걸립니다. 그리고 발치된 공간이 뻥 뚫려져 있기 때문에 밥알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식사하시고 양치각을 잘 해주시고요.
주의사항을 잘 지키고 또는 지키지 않은 분도 있는데, 만약에 너무 아프거나 많이 붓는다면은 처음에 발치할 때 뼈 삭제가 많았던 부분들은 환자분들은 좀 많이 아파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잘 안 벌어질 수도 있어요. 개구장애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충분히 예상되는 결과일 수 있는데 수술하는 원장님들한테 미리 설명, 주의사항 들으시는 게 좋습니다. 통증약으로 manage 되는 경우 좀 안정적인데, 드라이 소켓이라는 얘기, 잇몸이 안 아물어서 뼈가 노출된 상태로 통증이 굉장히 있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잇몸이 덮여야 되는데 뼈가 노출돼 있어요. 뼈가 노출된 것 자체가 문제가 크게 되진 않지만 환자분도 굉장히 아파하십니다. 안전하게 소독 꾸준히 받으셔야 됩니다. 잘 안 벌어지는 개구장에 숟가락을 바꾸셔야 됩니다. 성인용 숟가락 쓰시면 안 되고요. 아동용 숟가락 준비해서, 왜냐? 일주일 갈 수 있고 이주일 갈 수 있어요. 약 잘 드셔야 됩니다. 발치 후 주의사항 많이 들어보셨죠? 발치 후 주의사항 종이로도 봤죠? 그러나 발치 전 주의사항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발치 전 주의사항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치할 때는 사랑니는 안 아플 때 뽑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플 때 뽑는다면 염증이 벌써 진행돼 있고 염증 세포들이 주위에 차 있기 때문에 만약에 사랑니를 건드린다? 그러면은 발치하고 나서 더 큰 염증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염증 있는 사랑니 마취할 때 굉장히 잘 해야 됩니다. 염증 산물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산성 물질을 띄우게 되고요. 마취액은 염기성의 성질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마취를 해도 산성 염증 물질 때문에 중화가 돼요. 마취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치과 마취가 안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그것은 본인의 체질이 마취가 안 되는 체질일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염증이 세게 있었기 때문에 마취가 그때는 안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통증이나 염증이 있는데 어쩔 수 없이 급하게 사랑니를 뽑아야 된다. 담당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서 미리 진통제 또는 항생제를 먹고 복용하시고 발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랑니 발치 꼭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 발치 안 해도 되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고요. 그러나 치과 의사의 입장에서는 임상에서는 발치해야 될 케이스 굉장히 많습니다. 사랑니 발치로 고통받는 분들 많고요. 사랑니를 또 발치 안 해서 고통을 예약하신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이분 환자분인데 안쪽에 매복된 사랑니가 있는데 겉에서는 결코 보이지 않습니다. 잇몸에 덮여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이세요? 치아 뒤쪽에 겉은 멀쩡했는데 이쪽에서 충치가 굉장히 있다는 것을 엑스레이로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양치가 안 돼서 그런 문제도 있지만 잇몸이 덮여 있고 사이 쪽에 충치가 생긴 것도 사랑니와 무관하지 않다고 판단됩니다. 이 환자분 사랑니 발치 잘 해드렸고요. 또 앞에 충치 치료, 신경까지 깊게 충치가 이완이 돼 있어서 신경치료를 잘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사랑니는 왜 아픈가? 이런 좀 근본적인 질문을 할 수 있겠는데, 사랑니가 그 아픈 이유는 그 위치 때문인데요. 사랑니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뒤쪽에 있잖아요. 그 위치는 상당히 위험한 위치가 될 수 있어요. 양치도 잘 안 되고 만약에 염증이 생겼을 때는 턱까지 퍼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염증이 생기지 않게, 충치가 생기지 않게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비유적으로 말하자면 사랑니는 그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 아주 위험하고 조심스럽게 잘 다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깊이 매복되어 있는 치아라면은 급성 또는 만성으로 치주염이 생길 수 있고요. 그 염증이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아프기 시작했다 방치하지 마시고 반드시 치과 병원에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준비하면서 사랑니 발치 후 주의사항을 제가 타이핑하면서 사랑니 방치 후 주의사항이라고 오타로 타이핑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놀라운 깨달음이었어요. 발치 후 주의사항도 중요하지만 사랑니를 방치했을 때 더 큰 후폭풍이 있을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검진 잘 해주시고요. 사랑니 더 이상 방치하지 말고 발치한다고 하면 안전하게 발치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구강을 위해 노력하는 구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